아, 맞다. 잠깐 밥 먹고 가래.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오늘 여름이 되어서 오리 불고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리 양념 불고기를 나이 들은 어르신들 참 좋아하시거든요.
나는, 난 젊어도 좋던데.
<laughs> 맞아.
<laughs> 그럼 한번 해볼까요?
예, 이거 마트에 이 슬라이스로 썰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빼 먹어 다시.
네네. 뼈 없이? <laughs> 빼, 빼!
<laughs> 뼈 없이 그냥 구이용으로 슬라이스로 썰어놓은 거 구매해가지고 이거 한 팩에 팔백 그램이고, 그리고 요 이제 재료를 요렇게,
음, 음, 네, 네. 재료는 뭐죠?
음, 재료는 양파하고 당근 요거 조금만 쓸 거예요.
음, 음, 네,
그 이 또 고추도 너무 커서 반 쓰고, 이거는 야, 양배추는 한 삼백 그램이나 이백 그램 해두고, 그리고 요거 뭐 청구지, <laughs> 청구지
네. 양배추, 부추.
부추 좀 넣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양파를 먼저 쓰겠습니다. 양파 요거 한 이백 그램 되거든요.
네, 네.
이백 그램 요거 다 썰이고,
음, 요즘, 어,
너무 잘게 썰이면 파이고 조금 이 센티미터 정도?
어, 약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썰겠습니다.
어, 네. 요즘 양파 달고 맛있더라고요.
음, 양파는 어디에 넣어도 다 맛있더라고. 음, 이렇게 양파는 썰었고, 당근은 조금만 넣을 거예요.
네. 아,
음, 이렇게 조금 큼직하게 썰었습니다.
네.
홍고추도 이게 너무 커서 이분의 일만 썰을 거예요.
어.
요것도 조금 크게, 양배추는 조금 크게 썰겠습니다.
음, 맞아. 전구지?
예, 전구지. <laughs> 파를 넣어도 되고, 전구지가 오리하고는 잘 어울리거든요.
네. 어, 맞아. 그래서 우리 집 가면 항상 그거 줘. 응, 어.
맞아, 부추 크게 큼직하게 썰었습니다.
네. 요렇게 재료 손질 다 됐네요.
예, 예, 채소는 다 썰었습니다.
이제 양념 만들어 볼까요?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을 진간장 네 스푼, 고추장 다섯 스푼 넣겠습니다.
음. 이게 우리나라는 간장, 된장, 뭐 고추장이 거의 베이스니까 이 자체가 맛있으면 뭘 해도 어지간히 맛이 나긴 하더라.
맞아. 고춧가루 네 스푼 넣겠습니다.
음,
고운 고춧가루 쓸 거예요. 맛술 세 스푼, 조청이에요. 세 스푼 넣겠습니다. 설탕 두 스푼, 매실액을 넣으면은 감칠맛이 나서 이 두 스푼 넣겠습니다.
음,
간마늘 두 스푼 넣습니다.
음.
후추 조금만 넣겠습니다.
아, 양념 보는데 침이 나오네요, 갑자기.
<laughs> 맞아.
음.
그래, 양념을 골고루 섞었으면은 이제 고기를 넣겠습니다.
네.
고기는 이렇게 다 썰었기 때문에
어, 음.
아주 편리해요.
주물다.
네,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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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주물럭. 여기 양념이 좀 많은 것 같아도 야채를 들어가면은 또 야채가 빨아먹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주물럭이구만.
음, 주물럭 주물럭.
음,
그래가지고 한 삼십 분만 아, 고기에 양념이 스며들도록 한 삼십 분만 두겠습니다.
음. 재울까? 네, 이렇게 잠깐 둘게요.
네. 네. 양념해놓은 오리고기를 구워 보겠습니다. 일단 불부터 먼저 켜고 팬이 좀 달아지면은 그때 올리겠습니다. 양파하고 당근을 먼저 넣겠습니다.
아, 다른 거는 나중에 넣고?
예.
음, 같이 버무려, 일단. 음.
음. 이렇게 불판에 놓겠습니다.
음. 네.
오리고기를 맛있게 구우려면 기름에 이렇게 너무 내려가면 안 되고, 처음부터 고기가 다 익고 난 뒤에 나중에 기름을 빼줘야 돼요.
음, 음.
그래야 고기가 참 맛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구울 때 약간 처음부터, 예, 비, 어, 어, 난 엄청 내려 붓는데 계속.
처음부터 막 기름을 내보잖아요. 아, 그러면 맛이 없어.
아, 그래서 약간 퍽퍽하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다.
음, 맞아. 어느 정도 익으면은
음, 뒤적여?
음, 이렇게 뒤집으면서
음.
남은 야채를 좀 넣겠습니다.
냄새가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음, 맞아.
음.
음. 양배추가 어느 정도 숨 죽으면은,
부추?
음, 부추 넣겠습니다. 부추는 막 안 익어도 거의 안 익어도 되고 숨만 죽으면 되니까.
맞아. 그래, 나는 옛날에 이러면은 기울여가지고 저 국물을 다 버려.
음.
오리고기 기름 좋다 해도 왠지 좀 그래가지고 다 버렸거든?
음, 기름이라고.
어어.
근데 기름 별로 없잖아요, 지금.
응, 맞네. 굽다 보니까 진짜 그렇네.
음. 그리고 한번 볼까요?
아, 다 됐어요?
네.
아, 네. 한번 담아볼게요.
네. 오리 양념 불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 근데 냄새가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
맞아.
음, 먹어볼게요.
네, 먹어보세요.
음, 맛있다.
맛있지, 엄청.
음,
참 엄청 맛있지.
진짜 맛있다. 양념 맛 잘 되는데, 엄마?
아, 우리는 집에서 몇 번 해 먹었거든요.
음, 내 뻘건 먹었네.
음. <laughs> 네, 우리는 양배추 많이 들어간 게 맛있어.
<laughs> 음, 오, 맛있다, 그래.
음.
와, 엄마, 진짜 나 엄마가 했던 오리 불고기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어, 언제 터득한 거예요? <laughs> 응, 음, 너무 맛있구나.
<laughs> 연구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남으면 약간 밥 비벼 먹으면은 진짜 맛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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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맛있다. 이거 우리 엄마가 <laughs> 만든 것 중에 역대급으로 맛있다. 아니, 우리 집은 원래 오리고기 좀 좋아해가지고 가끔씩 뭘 구워 먹었잖아요.
음.
근데 진짜 내가 이때까지 엄마가 한 오리고기 중에 제일 맛있는데?
연구를 많이 했어요. <laughs>
그래, 빨리 밥이랑 먹고 싶다.
음. 양념 비율만 알면은 이게 간단해요, 이거.
응. 응, 아까 사실 양념 넣을 때는 되게 뭐 많이 들어가네. 내가 그 생각했거든.
예. <laughs>
근데 볶을 때는 보니까 진짜 간단하네. 그냥 쭉쭉쭉 해가지고 볶으면 되니까.
예, 그냥 꼭 이런 팬이 없으면 후라이팬에 하면 돼요, 그냥.
맞아, 맞아.
예.
어차피 기름 안 빼도 되니까, 그죠?
예, 기름이 거의 없으니까.
어, 어, 맛있다, 맛있다.
예.
어, 저희 빨리 한번 먹어볼까요?
네, 한번 먹어봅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만들어 먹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